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오늘 앞에 팔 절에 보면 칠 일간의 예, 제사장의 예, 위임식을 했어요. 팔 장의 제목이 뭐예요? 제사장의 위임식이잖아요. 위임식. 칠 일 동안 위임식을 하고, 자, 팔 장 삼십삼 절을 보면, 팔 장 삼십삼 절을 보면 위임식은 며칠 동안? 이레 동안, 예, 이레 동안. 끝나는 날까지 이레 동안 회막문 안에서 성결하게 예, 구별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구 장, 구 장 일 절에서 여덟째 날에 이제 위임식을 했어요. 그 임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임명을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제사장 역할을 해야죠. 그죠? 그래서 오늘 구 장에 아론의 첫 제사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제사니까 우리로 따지면 뭐로 해야 되나요? 어, 취임식? 위임식을 했으니까 이 위임식이 취임식 아닌가? 오늘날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 예, 위임식은 했어요. 취임을 했어요. 팔 장에서 위임식이 이제 취임을 한 거예요. 취임식에는 자기가 사회를 볼 수 없죠. 예, 대통령 취임식에 사회는 딴 사람이 보고 이제 취임식을 했어요. 그 다음에 구, 구 장부터 첫 제사를 뭐라고 할까요? 시무식? 예. <laughs> 예. 예, 첫 이제 업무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제사장의 첫 업무 뭐 하는 거예요? 제사 드리는 거, 제사 드리는 거. 예, 그런 얘기예요. 이제 제사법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다 그 이제 이해를 했어요. 다 이해를 하고, 이 구장은 제사법에 관한 한 여러분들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요. 막 수염소 뭐, 뭐, 뭐 나오고 하니까 막 괜히 알면서도 혼동되는 것 같은데 잘 읽어보면 그냥 앞에 나온 이야기, 예, 제사법 정확하게 반복을 하고 있어요. 자, 준비를 해라. 먼저 제물을 먼저 준비를 해야죠. 그렇죠? 여러분, 그 저녁을 하려 그러면 뭘 해야 돼요? 재료가 있어야 저녁을 하죠. 그러면 재료가 부족하면 어딜 가요? 마트를 가가지고 재료를 빨리 준비해서 파도 있고 양파도 있고 뭐 냉장고에 뭐 있고 뭐 있고 머릿속에 재료가 쫙 있어야 되잖아요. 예, 바로 그거예요. 이제 제사 드리기 위해서 제물을 준비합니다. 이 절부터 속죄제를 위해서 흠없는 송아지. 예, 앞에 읽어보면 맞아요. 예, 흠없는 송아지, 속죄제. 그 다음에 번제를 위해서 뭐? 흠없는 숫양, 예, 준비하고. 그 다음에 삼 절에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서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뭘 가져와라?
예, 숫염소. 그러면 이 절하고 삼 절하고 이제 응용을 해봅시다. 앞에 배운 거. 자, 이 절에는 아론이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아론이 준비하면 누구를 위한 속죄제? 아론을 위한 속죄제니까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잖아요. 그 다음에 삼 절에서는요, 이스라엘 자손, 평, 백성들, 일반 백성들, 일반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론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는 무슨 제물이에요? 이 절, 흠없는 송아지, 흠없는 송아지. 근데 삼 절에 평, 평민, 일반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는 뭐예요? 숫염소. 그러면 송아지가 비싸요? 염소가 비싸요? 송아지가 비싸요. 앞에 거 다 나왔어요. 앞에 다 나왔죠. 이제 이해가 되죠? 예, 고개 끄덕끄덕. 어, 그러면 제사장을 위해서 제사장이 더 중요하니까 제물도 비싼 거, 큰 거, 맞죠? 예, 앞에 다 나온 얘기 정확하게 반복하고 있어요. 자, 삼 절 가운데 번제를 위해서는 뭘 준비하라고요? 일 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 개인이 드릴 때는 음, 흠없는 송아지 하나만 드려도 되지만 여러 백성들을 위해 드릴 때는 송아지를 드리건 어린 양을 드리건 뭐 여러 마리를 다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마리만 드려야 된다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송아지와 어린 양. 그 다음에 사 절 화목제를 위해서는 뭐를 준비해요? 수소, 숫양, 또 기름 섞은 뭐? 소제물. 소제물은 주로 뭐하고 같이 드려요? 무슨 제사하고? 물론 번제하고도 드려, 드릴 수 있지만 소제물은 소제물만 가지고 제사 드리지 않잖아요. 꼭 다른 큰 제사에 곁들여서 드리잖아요. 번제에 소제물도 드리고 속죄제에 소제물도 드리고 하지만 단골 손님, 뭐 무슨 제사 드릴 때 소제물을 제일 많이 드릴까? 화목제물 드릴 때. 왜? 나눠 먹으니까. 사람들도 먹어야 되니까. 하나님께 드리면은 한 가지만 해서 드려도 되지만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고기도 많아야 되지만 뭐가 많아야 돼요? 떡이 많아야 되고. 그러니까 소제물을 가장 많이 드리는 거는 무슨 제물, 무슨 제사? 화목제, 화목제. 자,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재료를 준비를 했죠. 무엇을 위한 재료를 준비했죠? 자, 순두부를 준비했어요. 재료를 준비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걸 갖고 요리를 해요, 안 해요? 요리를 해야죠. 지금 이제 뭐 번제, 속죄제, 화목제물을 위한 제물을 준비했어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부터 이제 예, 본격적으로 나와요. 팔 절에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하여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자기를 위해서. 자, 위임식 때도 어, 속죄제를 드렸어요. 그러나 이제 본격적으로 자기가 제사를 드릴 때 자기 손으로 자기 죄를 속하는 속죄제를 먼저 드리고 이제 아론이 이 다른 사람의 속죄제도 드릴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왜? 자기가 깨끗해야 되니까. 예, 자기가 깨끗해야 되니까. 자, 이거 하기 전에 제사를 드리면 뭐가 무슨 일이 있느냐? 제사의 목적은 사 절 하반절에 사 절 하반절에 오늘 여기서 사 절 하반절 오늘 여기서부터 읽어요. 시작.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누가 나타나요? 여호와께서 나타나요. 자, 육 절 하반절에 육 절 하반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시작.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니라. 자, 여호와가 나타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자, 여호와가 나타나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요. 자, 또 이십삼 절 함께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뭐가 나타났어요? 여호와의 영광. 이십사 절 시작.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자, 구 장에서 제사를 어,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 번제, 화목제, 그리고 화목제 이제 들어있는 소제 뭐 다 드렸어요. 다 드렸어. 그랬더니 뭐가 나타난다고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어. 이게, 이게 뭘 뜻하나요? 오늘날 우리의 예배, 예배의 목적, 제사의 목적은 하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예요. 이게 제사의 목적이고 오늘 예배의 목적이에요. 예배에 하나님의 불이 떨어져야 돼요. 하나님의 불이. 무슨 불? 사도행전에 예, 성령의 불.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내려서 성령의 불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것이 예배의 목적입니다. 여러분이 찬양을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공부하고 이 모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임하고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것. 모든 예배 때마다 여러분에게 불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이 뜨거워지길 축원합니다. 예, 불이 내려야 돼요.
옛날에 감리교 어떤 부흥사, 제가 어릴 때, 지금은 그분이 연세가 드셔서 안 하는데, 그분이 어, 뭐, 어, 뭐 어떤 불을 받았는지 몰라도 불 받아라 참. <laughs> 폼도 얼마나 멋있는지 불 받아라 그러면은 막 불 받고 말이죠. 아멘 그러고 아멘 소리를 얼마나 지르는지 목이 쉬도록 지르는데 그렇게 소리를 지르면 불 받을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예배 목적은 불 받아라, 불 받는 것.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그래서 이 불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이 불로만 제사를 드려야 돼요. 십 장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 불 아닌 다른 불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면 벌을 받아요. 이 불을 오늘날에 성령의 불로 따진다면 성령의 불이 아닌 다른 불, 그럼 뭐 우상숭배의 불, 예, 그러면 그, 그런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면 그거는 벌받을 일이죠. 예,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론이, 여러분들은 이제, 어, 여러분이 아는 이 앞에 다섯 가지 제사를 드리는 그 공식 있잖아요. 벌써, 벌써 다섯 번 이상 복습을 했어요. 예. 매 과마다 그 복습을 여기다 공식을 아는 분들은 한번 대입을 해가지고 자꾸 확인하세요. 예. 아이가 구구단을 처음 외우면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혼자서 잠자면서도 이, 이는 사, 이, 삼, 육, 이, 팔, 육, 십이 뭐 계속 할 거 아니에요? 너무 재미있으니까. 예. 여러분이 이 전에는 대충 귀찮게 여겼던 이 제사 공식도 이렇게 자꾸 따져서 알, 알고 나니까 이제는 어, 이제 그것이 어, 익어지고요. 이런 내용들이 나중에 히브리서를 읽을 때라든지 아주 기초가 돼가지고 예, 여러분의 성경 지식과 큐티 은혜가 더 커질 줄 믿어요. 자, 팔 절 보면 아론이 제단에 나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그러니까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예요. 그럼 제가 퀴즈를 냅니다. 속죄제물이기 때문에 속죄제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뭘 바쳐요? 뭘 태워드려요? 기름과 콩팥, 기름과 콩팥. 이제는 외워야 돼. 예. 우리 사모님이 저보고 아유 같은 거 자꾸 하느냐고. 같은 거 자꾸 하느냐고. 모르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해서라도 주입식으로 집어넣어야 되고, 아는 분들은 더 외워서 쉽게 하라고 제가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속죄제물, 속죄제물 기름과 콩팥을 드려요. 그 다음에 고기가 남잖아요. 번제물은 다 태워 드리는 거지만 속죄제물은 다 태워서 드리는 거 아니에요. 고기가 남아요. 자, 이 고기를 나눠서 사람들이 먹는다. 그럼 무슨 제물? 화목제물. 근데 화목제물인데 제사장은 그 중에서 뭘 먼저 자기 몫을 딱 떼고 함께 먹어요? 가슴과 뒷다리, 오른쪽 뒷다리. 근데 그걸 드릴 때는 어떻게 드리고 제사장이 갖고 가요? 예, 흔들어서 드리고 가. 와, 이제 반복 안 해도 되겠다. 이제 그냥 진도 쫙쫙 나가면 되겠다. 그러면 속죄제 하나님께 기름만 드려요. 고기 남았어요. 고기 남았어요. 근데 이제 나눠 먹으면 화목제라 그랬잖아요. 근데 속죄제물이에요. 속죄제물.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안 먹어요? 태아 뿌려요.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또 던집니다. 속죄제물, 이거 하나님께 기름만 드리는데 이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다. 무조건 태워버려야 된다. 일 번 먹었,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다. 일 번. 이 번 무조건 태운다. 자, 일 번 손 들어보세요. 무조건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다. 오케이. 내리고. 이 번 무조건 태, 없, 못 먹는다. 속죄제물이니까. 예. 내가 이름은 얘기 안 하지만, 자, 먹을 수도 있고 안 먹을 수도 있어요. 예. 먹, 무조건 먹는다. 이건 화목제물. 무조건 먹는다. 화목제물. 근데 속죄제물도, 자, 먹을 수 있다, 안 먹을 수 있다가 다 조건이 있어서 먹을 수 있고 조건이 있어서 못 먹는 거예요. 자, 백성을 위한 속죄제, 백성을 위한 속죄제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못 먹어요. 근데 안 드리잖아요. 하나님께 안 드리잖아요. 그럼 백성을 위한 속죄제물은 누가 먹을 수 있느냐? 백성이 먹는 게 아니라 제사장은 먹을 수 있어요. 제사장은. 그거를 드린 제사장. 예. 화목제물은 전부가 다 먹어요. 예. 심지어는 동네 사람들까지 다 불러다가 먹을 수 있는 게 화목제물. 그런데 속죄제물, 백성들을 위해서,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드린 속죄제물은 누가 먹을 수 있느냐면 그것을 집례한 제사장은 먹을 수 있다. 예, 몰랐죠. 요거 다 나왔어요. 여러 번 반복했는데, 그러면 제사장을 위한 속죄제물은 제사장 자신이 먹어요, 못 먹어요? 지죄를 속한 거니까 못 먹어요. 그러면 제사장은 그래도 신분이 일반 백성보다 더 높잖아요. 그럼 제사장도 못 먹는데 감히 백성들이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예. 요게 차이예요. 요게 까다로운, 요게 난이도가 높은 문제. 사람들 떨어뜨릴 때 요거 문제 내면 돼. <laughs> 퀴즈 문제.
그래서 어, 그러면 이때 제사장의 속죄제로 드린 거는 그럼 고기가 남는데 제사장 자기 죄를 속했으니까 제사장도 못 먹고 제사장 죄를 속한 거를 백성들이 감히 못 먹어. 그럼 아예 못 먹어. 그럼 이 고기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때 태우는데 하나님의 제단 위에 다 태우면 번제가 돼버리잖아요. 이건 어디냐? 저 진 밖에 갖고 나와서 재버리는 곳에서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이제 정리가 됐죠. 이제 최고 어려운 문제까지 다 해결을 했어. 이제는 뭘 좀 알았으니까 제사법 계속 나와라, 계속 나와. <laughs> 아무리 읽어도 내 헷갈리지 않아. 다 이해된다. 예, 여러분 이제 다 그 법칙. 오케이. 그럼 십이 절 번제물. 번제물 간단하죠. 뭐 다 드리는데 뭐 다 드리는데 뭐. 번제물 다 드리는 거예요. 규례대로 드리고 각을 떠서 드리고, 자, 다 드려요. 오케이. 근데 이제 번제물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께 다 드리는데 그 피를 제단의 사방에 뿌린다는 거예요. 그 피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요. 그 피의 능력으로. 피의 능력으로 나가요. 자, 그 다음에 십오 절, 십오 절 백성의 예물. 앞에 이제 아론의 속죄제와 십이 번의 속죄제, 십이 절의 속죄제, 이, 이 번제는 다 제사장을 위한 제사. 그 다음에 십오 절부터 백성을 위한 제사. 그래서 처음 시무식이기 때문에 이 여러 종류의 제사를 다 드리는 거예요. 다 드리는 거예요. 자, 속죄제 염소 가져다가 드리고, 그 다음에 십육 절에 번제물 또 드리고, 또 십칠 절에 소제를 드리고, 순서대로 드리는 거예요. 또 십팔 절에 화목제를 드리고, 쭉 드려요. 그래서 화목제물에 제사장 몫을 또 따로 구별해요. 이십일 절에 이제 가슴 오른쪽 뒷다리, 그 어떻게 드려요? 요제로 드려요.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명령한 것, 모세의 명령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입니까? 하나님의 명령, 율법대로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 제물의 마지막은 뭐예요? 이십이 절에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이십이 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자, 마지막 순서는 백성을 축복하는 거예요. 백성을 축복할 때 이십삼 절 함께 시작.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자, 그런데 지금 이십삼 절에 보면 누구와 누구와 회막에 들어가요? 모세와 아론이, 모세와 아론이 함께 회막에 들어가요. 그런데 이렇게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는 것은 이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아론은 처음이지만 모세는 마지막이에요. 그래서 모세는 더 이상 죽을 때까지 회막에 이제 더 이상 들어가지 않아요. 그전에는 회막에 들어갔지만 이제는 아론이 회막에서 하나님 앞에 축복하는 제사장의 역할을 계속할 겁니다. 이제 불의 의미, 이십사 절, 오늘날의 의미는 성령의 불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처음 내려준 이 불의 의미는 불이 내려와서 제물과 모든 것을 불살랐다. 뭐를 의미하나요? 아론이 참 제사장이다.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불까지 내려오면서 아론이 참 제사장이다 하는 증거를 하나님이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이거 봐라. 내가 이 제사를 받았어. 그러므로 아론의 제사는 이제 효력이 있어. 내가 아론의 제사를 앞으로도 계속 받아주고 열납할 거야. 아론은 참 제사장이야. 이제 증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백성들은 이 아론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면, 속죄 제물을 드리면 어, 죄를 속할 수도 있고 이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예요. 아론을 통해서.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의 불이 내려왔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수단이 됐어요. 자, 성령님은 어때요? 성령님. 예수님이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보내줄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불을 보내주시고 그, 그 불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
첫 제사의 감격. 아론, 이제 태어나서 처음 제사를 집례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제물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어요. 백성을 축복할 때 영광이 나타나고 불이 내려와 제물을 사르고, 그리고 아론이 드린 모든 제물을 번제단에서 다 태워버렸어요. 번제물이 다 탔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그 번제물을 흠향하고 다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 예배를 받으셨다는 거죠. 제사를 받고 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은 이들의 예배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 첫 제사의 감격이 아론에게 얼마나 감격적일까요? 아, 하나님이 내 제사를 받으셨구나. 내 존재를 받으셨구나. 나의 제사장됨을 하나님이 인정하셨구나. 이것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 첫 만남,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쓰신다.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 여러분, 이 감격이 있는 예배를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사장됨을 인정하는 그 또 하나님과의 만남을 만남 가운데 감격했던 그 첫사랑의 그 감격, 그것을 잊지 말아야 되고, 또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더 크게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감격이 날마다 더 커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난 감격이 잊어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